구월 이십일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화재로 중화상을 입은 초등학생 형제의 구조 요청이 정작 화재 현장에서 백칠십 미터 떨어진 일일구 안전센터에는 닿지 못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를 계기로 정확한 주소를 모르는 아동 신고에 대한 대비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한 해 천억 원이 넘는 예산이 지역화폐 인천e음의 캐시백으로 투입되는 가운데 이를 대신해 시민을 유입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시는 혜택플러스 가맹점 확대 등 여러 모델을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이용 시 환승 시간을 삼 분 이내로 줄이는 등의 지티엑스 환승센터 구상안이 마련됐습니다. 인천시는 이 같은 내용의 구상 공모서를 국토교통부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인구 오십만 명 이상 도시를 특례시로 지정하는 국가체계 개편안에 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수원시 등 인구 백만 명 이상 대도시가 특례시 도입을 요구했지만 특례시 지정에 소외된 지역을 중심으로 반발 움직임이 퍼지고 있습니다. 오는 십이월 조두순의 만기 출소를 앞두고 법무부와 경찰, 지자체가 일대일 보호관찰과 이십사 시간 위치 추적 등을 대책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력 부족 등 실효성에 대해 시민들은 여전히 불안하다는 입장입니다. 수원 비행장 인근 주민들의 소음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첫 단계인 일 차 소음 측정이 시작됩니다. 국방부는 오는 이십칠일까지 평화주택과 탑동초등학교 등 열 개 지점에서 수원 비행장 소음 영향도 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바다와 바람이 빚어내는 정교한 파도, 파도와 사람이 펼쳐내는 특별한 문화. 대한민국 서해의 가능성. 그곳에 태양을 닮은 해변의 열정을 더해 해양 레저 문화의 거대한 물결을 일으킵니다. 새로운 해양 레저의 큰 물결이 이곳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작전 아무나 짜는 거 아니다. 내 돈 어디에 있는지, 다음 주엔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그래서 남는 건 정확히 얼만지 알고는 있어? 네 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서 써댈 만큼 넉넉한 것도 아니잖아? 언니가 다 해봐서 그래.
내 돈의 흐름을 타임라인으로 보고 씀씀이 관리까지. 내 돈 관리의 끝판왕 신한쏠.